안녕하세요. 러브에스오에스 삼백육십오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남자가 진짜로 끌리는 여자는 따로 있다는 얘기인데요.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나는 예쁘다고 하는데 왜 남자들이 안 꼬시지? 아니면 나보다 못생긴 애가 왜 남자들한테 더 인기가 많지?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남자들이 말로는 안 하지만 속으로는 미쳐버리는 여자의 비밀을 완전히 파헤쳐 드릴게요. 이건 단순히 예쁘고 몸매 좋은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거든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엄마나 누나가 되지 마세요. 여러분, 혹시 좋아하는 남자한테 이런 식으로 대하고 계시진 않나요? 밥 먹었어? 감기 조심해. 일찍 들어가. 술 많이 마시지 마. 이런 식으로 케어해주고 계시다면 죄송하지만 그 남자 눈에는 여자가 아니라 엄마로 보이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남자의 뇌는 정말 신기해요. 보살핌과 성적 끌림을 완전히 분리해서 처리하거든요. 그래서 엄마 같은 여자에게는 고마워하고 편애하지만 절대 꼴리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남자는 여자를 통해서 성인 남자가 되고 싶어하지 철부지 아들이 되고 싶어 하지는 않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케어해주되 적당히 튕기세요. 감정적으로 너무 안정적인 느낌보다는 약간의 빈틈을 만들어주세요. 돌봐주는 게 아니라 신비감과 긴장감이 유지되도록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남자가 오늘 진짜 힘들었어 라고 하면 그랬구나, 고생했네. 얼른 들어가서 쉬어라고 하지 마시고 아 그래. 그런 날도 있지 뭐라고 살짝 쿨하게 반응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근데 괜찮아? 진짜 힘들어 보이네 라고 살짝 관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밀당의 기술이거든요. 두 번째, 타이밍이 모든 걸 결정해요. 남자가 육체적으로 끌리는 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바로 본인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고갈된 상태일 때예요. 오랫동안 일에 치이고 감정도 메말라 있고 자존감도 떨어져 있을 때 말이에요. 그런데 하필 그 타이밍에 눈 마주치고 웃어주는 여자가 나타나면 그 남자는 그 여자를 평생 잊지 못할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그 여자를 욕망의 해방구로 기억해버리거든요. 이건 그 여자가 특별해서가 아니에요. 그 순간 그 여자가 거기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남자는 외로움과 호감, 그리고 작은 신호가 합쳐지면 그 여자를 실제보다 몇 배로 포장해서 기억해요. 술자리에서 살짝 기대면서 웃어준 여자, 편의점 같이 갔다가 무심하게 팔짱을 끼는데 가슴이 닿는 느낌을 주는 여자, 헤어질 때 잘 가요라고 했는데 우리 조금만 더 얘기할래요? 라고 예상 외의 답변을 하는 여자. 이런 순간들이 남자의 뇌리에 성적 판타지로 저장돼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도 좋아하는 남자가 힘들어할 때를 놓치지 마세요. 그때가 바로 여러분이 그 남자 마음속에 각인될 수 있는 골든타임이거든요. 세 번째, 거절의 기술을 배우세요. 이거 정말 아이러니한데요. 남자는 잘해주면 당연하게 여기고 거절당하면 미친 듯이 끌려해요. 왜냐하면 남자 뇌는 내가 원했는데 안 되는 것에 더 깊이 꽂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거든요.
특히 본능을 자극했던 여자에게 노를 들었을 때 거기서부터 집착처럼 생각하고 달려들어요. 욕망의 대상이었는데 도달 불가능해진 순간 남자는 그 여자를 더 깊고 더 많이 상상하게 돼요. 하지만 이게 단순한 튕김은 아니에요. 거절하되 완전히 문을 닫는 게 아니라 희망을 남겨둬야 해요. 예를 들어볼게요. 분위기 좋을 때 남자가 살짝 터치하려고 할 때 거절하는 것도 아니고 받아주는 것도 아닌 애매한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대화 도중에 유혹 섞인 뉘앙스를 일부러 흘리다가 마지막에 톤을 확 낮추는 거죠. 남자가 약간 성적으로 나오려고 할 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라고 쿨하게 선을 긋는 거예요. 하지만 이때 중요한 건 이 거절이 나를 싫어한다가 아니라 허락 못 받아서 안 된다는 느낌을 줘야 한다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거절은 본능을 차단하는 게 아니라 증폭시키는 유일한 방식이에요. 말 그대로 거절은 최고의 유혹이거든요. 네 번째, 스트레스 받은 남자를 공략하세요. 남자는 스트레스 받을 때 미친 듯이 성적 욕구가 터지기도 해요. 왜냐하면 관계를 통해 내 긴장을 해소하려는 본능적 기제가 작동하기 때문이에요. 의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인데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뇌는 도파민과 옥시토신을 갈망해요. 그런데 그걸 가장 빠르게 뽑아내는 방식이 남자에게는 성적 자극이나 관계거든요. 그래서 어떤 남자는 일이 안 풀릴 때 상사한테 깨지고, 자존심이 무너졌을 때, 감정적으로 쌓인 게 폭발 직전일 때 평소보다 더 적극적으로, 더 육체적으로 여자를 갈망해요. 그 타이밍에 여자의 목소리가 부드럽게 들리고 손이 툭 스쳤고 그날 향수가 은은하게 퍼졌다면 그 여자는 그 남자의 스트레스 해소 판타지로 각인돼 버려요. 명심하세요. 이때는 유혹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편안하고 안정적인 분위기 자체가 성적으로 작동하는 순간이 있다는 거예요. 남자는 극도로 스트레스 받을 때 마음이 풀리는 여자를 몸도 기대고 싶은 여자로 전환시켜요. 다섯 번째, 그 남자만의 킬링 포인트를 찾으세요. 모든 남자는 자기만의 킬링 포인트가 있어요. 그게 엉덩이일 수도 있고 허벅지일 수도 있고 목선이나 손가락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부위를 이상적 수준으로 가지고 있는 여자를 만나면 그냥 본능에 항복해버려요. 이건 단순한 외모 취향이 아니에요. 남자 뇌에 새겨진 성적 코드, 즉 개인 맞춤 판타지를 자극하는 거거든요. 어떤 남자는 복근이 있는 여자한테 미치고, 어떤 남자는 손목이 얇고 뼈대가 가느다한 여자를 보면 숨이 턱 막히고, 또 어떤 남자는 힙라인이 예쁘게 잡힌 여자만 보면 눈이 돌아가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 신체 부위 하나 때문에 평소 기준보다 훨씬 더 강하게, 훨씬 더 빨리 끌려해요. 자기도 모르게 이 여자 진짜 미치겠네 하면서 상상에서 욕망, 그리고 집착까지 순식간에 도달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좋아하는 남자가 어떤 부위를 좋아하는지 은근슬쩍 파악해보세요. 에스엔에스에 좋아요 누른 사진들을 보거나 어떤 연예인을 좋아하는지 보면 어느 정도 감이 올 거예요.
여섯 번째, 말 안 하게 만드는 여자가 되세요. 진짜 섹시한 여자 앞에서 남자는 말을 안 해요. 우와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입 다물고 시선 멈추고 목젖이 꿀꺽 넘어가요. 진짜예요. 이런 여자는 생각보다 화려하지 않아요. 생각보다 드러내지도 않아요. 대신 디테일이 완벽해요. 남자는 자극이 세면 흥분하고 자극이 섬세하면 몰입해요. 그리고 몰입이 더 깊은 욕망을 만들어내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떤 여자냐면요. 어깨 라인에 약간 힘이 빠져있고 쇄골이 옷 사이로 살짝 보이는데 그게 꾸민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의 자연스러운 상태이고 걸을 때 허벅지가 맞닿는 소리가 미세하게 들릴 정도로 바디 밸런스가 완벽하게 잡혀있는 그런 여자예요. 이런 여자를 보면 남자는 말이 없어져요. 그냥 침을 삼켜요. 이건 야함이 아니라 기묘한 섹시함이에요. 단순한 육체가 아니라 공간 전체를 감도는 분위기의 문제죠. 조용히 폭발하는 욕망, 말없이 시선이 붙잡히는 뭔가 신비로운 섹시함. 그게 바로 감탄사는 안 나와도 남자들이 침 삼키게 되는 여자의 특징이에요. 일곱 번째, 그 남자의 이상형 코드를 해독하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남자는 자기가 평소에 몰입했던 판타지 속 여자를 현실에서 마주쳤을 때 그 여자에게 자동으로 욕망을 투사해요. 즉, 내가 이미 익숙하고 흥분했던 대상과 닮았다는 것만으로 육체적 반응은 준비가 완료되는 거죠. 남자는 드라마 속 여주, 자주 상상했던 이미지를 무의식적으로 반복 저장하고 그게 현실에서 겹치는 순간 이건 운명일지도라는 착각과 이 여자는 날 흥분시킬 수 있는 여자라는 확신이 동시에 작동해요. 예를 들어볼게요. 평소에 강한 여자에 끌리는 남자가 누가 봐도 도도하고 시크한 외모의 여자를 마주친 순간 혹해버려요. 그리고 일본 영상에서 자주 보던 수줍고 순한 느낌의 여성이 앞에 앉아있다면 그냥 존재 자체가 자극이에요. 그 여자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남자의 머릿속에는 이미 엄청난 장면들이 재생 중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남자만의 개인적 판타지 메모리와 일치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좋아하는 남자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어떤 드라마나 영화를 보는지, 어떤 여자 연예인을 좋아하는지 관찰해보세요. 그 코드를 해독해서 살짝 따라해보는 거예요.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배웠으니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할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케어하되 거리두기. 좋아하는 남자가 힘들어할 때 백 퍼센트 위로해주지 마세요. 칠십 퍼센트 정도만 위로해주고 삼십 퍼센트는 그래도 네가 해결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믿음을 보여주세요. 이게 바로 엄마가 아닌 여자로 인식되는 방법이에요. 둘째, 타이밍 포착하기. 남자가 스트레스 받거나 힘들어할 때를 놓치지 마세요.
그때 따뜻한 말 한마디, 은은한 향수, 부드러운 목소리가 평생 기억될 수 있어요. 셋째, 밀당의 기술. 스킨십이나 깊은 대화를 할 때 살짝 허용했다가 적절히 선을 그어주세요. 지금은 안 되라는 메시지와 언젠가는 될 수도 있어라는 희망을 동시에 주는 거예요. 넷째, 디테일에 신경 쓰기. 과도한 노출보다는 은은한 섹시함을 연출하세요. 쇄골 라인, 목선, 손목 같은 세련된 부위를 강조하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다섯째, 상대방 취향 파악. 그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을 관찰하고 살짝 그 방향으로 스타일링해보세요. 백 퍼센트 따라할 필요는 없고 여러분만의 색깔을 입혀서 하시면 돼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 모든 방법들은 진정한 관계를 위한 수단이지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돼요. 남자의 관심을 끌기 위해 자신을 완전히 바꾸거나 억지로 연기할 필요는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자신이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신감 있고 독립적이고 자기만의 매력이 있는 여자가 되는 게 먼저예요. 그 위에 오늘 배운 기술들을 살짝 얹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모든 남자가 똑같지는 않아요. 나이대에 따라 다르고 살아온 환경에 따라 다르고 가치관에 따라 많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오늘 얘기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고 무엇보다 그 사람 개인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해요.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남자들이 입으로는 절대 말 안 하지만 속으로는 미쳐버리는 여자의 특징들을 낱낱이 파헤쳐봤는데요. 정리해드리면 남자가 육체적으로 끌리는 여자는 단순히 예쁘고 몸매 좋은 여자가 아니라 그 남자가 고플 때 그 남자 스타일에 부합하는 여자예요. 타이밍이 만든 육체적 본능이 때로는 모든 조건을 이기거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기술들도 결국은 진정한 자신감과 매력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겉모습만 바꾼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내면부터 매력적인 여자가 되어야 해요. 여러분도 오늘 배운 내용들을 참고해서 좋아하는 남자에게 잊을 수 없는 여자가 되어보세요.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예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러브에스오에스 삼백육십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